어, 좋은 것 같은데?
필이 왔어요.
네.
약간 고백받는 느낌. <laughs> 분위기 고백받는 것 같아. 와! 네, 안녕하세요. AI 작곡실의 엠씨 선혜입니다. 자, 여러분의 사랑으로 벌써 여기까지 왔습니다. 사람 냄새 나는 네 번째 편의 게스트 수지물류팀의 정우석 프로님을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와! 자기소개 잠깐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한화토탈에너지스 수지물류팀에 근무하고 있는 정우석 프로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우후! 이 물류, logistics라고 하잖아요.
네.
이 물류의 정의에 대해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어, 물류는 이제 좀 물건을 이제 시키면은 다 배송을 받잖아요.
네.
그래서 저희도 이제 생산 부서에서 이제 그 제품들을 이제 포장을 해서 보관을 합니다. 고객이 이제 오더가 내려온다 그러면은 이제 고객까지 좀 안전하게 좀 배송을 하는 그런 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오. 어, 그러면은 그 수지라는 단어의 뜻은 뭐 용인 수지는 아닐 것 같고 수지물류팀 그 수지라는 단어의 뜻은 뭐 어떤 뜻인가요?
네. 어, 그런 플라스틱에 좀 들어가는 피이나 피피 소재가 있는데 펠렛 같은 부분이 제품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많은 제품들의 수지 제품들을 이제 포장을 하고 출고를 하는, 그 다음에 배송까지 하는 그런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.
음. 오. 아, 이젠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.
네.
그럼 우리 우석 프로님께서는 수지물류팀에서 어떤 일을 담당하고 계시죠?
어, 저희 수지물류팀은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분류가 돼 있는데요. 기획 파트랑 이제 출하 파트랑 그다음에 설비 파트가 있습니다.
음. 네. 아.
제가 맡고 있는 부분은 이제 기획 파트인데, 기획 파트는 이제 그런 쉽게 말해서 그런 자동 창고 설비나 뭐 그런 시설 같은 거를 기존에 있는 거를 뭐 변경이나 아니면은 신규 설비들을 이제 투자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, 그다음에 이제 또 안전까지 좀 관리하고 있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 오, 방금 말씀 중에 이제 자동 창고 약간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기계가 막 물건 담아주고 약간 그런 건가요?
네. 아, 아, 네, 좀 비슷한 거라고 볼 수는 있는데 제품이 이제 다 뭐 칠백 킬로그램, 뭐 일 톤 이렇게 다 무겁다 보니까 사람이 이제 운송하기에는 좀 위험하잖아요.
음.
그래서 이제 뭐 원하는 제품을 이제 씨씨알 그런 뭐 운영 그런 모니터 시스템에서 이제 오더를 내리게 되면은 그게 이제 알아서 딱 그 포장할 때까지 그 자동으로 운반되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주 고객층이 혹시 어떻게 되나요?
그런 일반 뭐 회사에서 사시는 것도 있고, 그런 뭐 인도나 그런 유럽 그런 해외까지 이제 수출하는 형태도 많습니다.
아. 그러면 이 비투비 회사인 만큼 어쨌든 그 고객들을 좀 만족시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이 이루어지고 있을까요?
새 걸 샀는데 음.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게 상- 제품의 상태를 먼저 제일 확인을 하잖아요.
그쵸, 뭐 깨졌는지 포장이 뭐 망가졌는지 이런 거.
맞습니다. 네, 그런 파데나 그런
네, 파운데이션이요?
<laughs> 파데, 파데, 파운데이션.
아니요. 네.
<laughs>
뭐 파대가 나서 이렇게 뭐 쓰러지진 않는지 그런 부분을 저희가 좀 견고하게 해서 그런 걸 좀 관리하고 있습니다.
음. 우와. 우리 팀의 장점 한마디로 뭐다?
협동심?
오.
나이 차이가 좀 남에도 불구하고 같이 이제 일하는 것에 대해서 뭐 서로 좀 일 같은 그런 공유를 좀 잘 되다 보니까
네. 그렇다면 그렇게 똘똘 뭉친 수지물류 팀에서 나 정우석 프로는 한마디로 뭐다?
네. 좀 웃음벨?
아, 웃음벨.
그러니까 <laughs> 네.
<laughs> 딸랑딸랑.
제가 또 기획 파트에 또 막내다 보니까 항상 이제 뭐 회의 같은 거나 그런 거 할 때 조금 뭐 너무 딱딱한 거보다는 분위기가 좋게끔 이렇게 하려고 좀 많이 노력하는 편입니다.
음. 좋습니다. 이 텐션을 올려서 이번에는 이제 룰렛 게임을 속마음 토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보겠습니다. 또루루루루루루루. 아, 자, 첫 번째 질문은 사회생활 하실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
네.
저 선배님을 보면서 다음 생에는 내가 선배로 태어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다, 없다?
제가 처음에 입사할 때 황성민 프로님이 이제 좀 되게 자상하게 되게 좀 잘 알려주시는 편이어가지고
음, 영상 편지 한번 하세요. <laughs> 약간 귀가 지금 빨개지고 계시는데 <laughs> 영상, 영상 편지 짧게 짧게.
프로님, 제가 항상 뭐 많은 도움도 받고 있고 뭐 가끔은 또 이렇게 뭐 이렇게 잔소리도 하시지만은 항상 좀 이쁘게 봐주시고 좀 잘 이렇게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와, 아, 아름답습니다. 아, 나 정도면 회사에서는 월급이 아깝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.
입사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뭐 그렇게
네. 그러면 지금 월급 받고 우리 회사에 남기 vs 연봉 맞춰서 이직하기. 하나, 둘, 셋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<laughs> 자, 그럼 이번에는 저희가 지금까지 한 얘기들을 취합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노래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첫 가사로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요?
나는 자동 창고의 안전과 고객의 품질을 담당하는 웃음, 웃음벨.
쭉 해주세요. 음? 웃음벨. 웃음벨. <laughs> 우리 고객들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배송하지?
어디든 달, 뭐 찾아가는
아, 찾아가지. 찾아가지. 우주라도 달려가. <laughs> 주말처럼 빠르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아,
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오! 나는 자동창고의 안전벨, 사람들의 웃음벨. 오! 라임 기가 막힙니다. 자동창고 안에서 펼쳐지는 쇼. 내 피땀은 이 물류에 오롯이 멈춘 적 없죠.
센스 있는 것 같은데요?
어, 일단 그럼 발라드를 또 좋아하신다 하셨으니까 발라드 먼저 가볼게요.
네. 네.
발라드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이 타이틀, 제목 너무 중요하죠.
물류의 웃음벨? 뭐 약간
물류의 웃음벨 정우석.
네.
자, create를 눌러주고
어, 좋은 것 같은데?
필이 왔어요.
네.
약간 고백받는 느낌. <laughs> 분위기 고백받는 것 같아.
어, 따, 따뜻한 것 같습니다.
네.
나는 자동 창고에 안전벨, 사람들 웃음벨. 품질은 확실해. 수지물류의 유머 짐 가득 실었네. 어디든 달려가 우주라도 직장 주말 배송처럼 빠르게.
달려가 한번 해주세요. 약간 요즘 벚꽃 시즌이잖아요. 벚꽃 보러 갈 때 들으면 될 것 같아요.
어, 아, 맞네.
아, 너무 좋다.
좀 봄에 맞게 따뜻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
어. 와! 자, 오늘 어떠셨을까요? 소감 한마디 또 말씀해 주세요.
이런 기회로 그냥 저희 부서들을 어떻게 보면 좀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. 네.
어, 우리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나만의 목표나 좀 비전이 있으실까요?
제가 있는 한 다 안전하게 다 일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사고가 나지 않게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
자, 그럼 마무리 인사를 해볼게요. A 작곡실 안녕!
아이, 혹시 안녕.